안녕하세요, 티거입니다. 지난주인 12월 4주차에 플스5와 관련된 소식들은 새해인 2023년과 관련된 소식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과연 어떤 소식들이 있었을지 12월 4주차 플스로그 한번 가볍게 털어보겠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5가 출시된 지 벌써 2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내년인 2023년에는 플스5 프로가 나오느냐 슬림이 나오느냐 그런 루머들이 등장했는데요. 일본의 주간 게임 잡지인 패미통에서 SIE 관계자와 인터뷰한 내용이 보도되었습니다. 플스5가 출시 3년째에 접어들었는데 플스4의 경우는 출시 3년째에 플스4 프로가 출시됐었기에 향후 전망이 어찌 되는가 라는 질문에 2023년은 플랫폼으로서도 매우 중요한 시기가 될 것으로 생각한다며 지금으로선 구체적으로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내년인 2023년에는 더욱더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추가로 내년에는 승부의 해가 될 것이라고 인식하고 있다며 플스5 자체도 부담없이 구입할 수 있는 공급 상태로 해서 윤택한 컨텐츠도 준비해 갈 것이며 플스5를 사고 싶었지만 구할 수 없으니 이제 포기할까 싶었던 고객들에게도 전달할 수 있도록 작년부터 진행해온 준비에 대한 결과가 보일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듀얼센스 엣지의 출시를 몇 달 전부터 정확하게 예측했던 업계 내부자인 톰 앤더슨은 2023년에 플스5 프로나 슬림 모델의 도입이 아니고 탈착식 디스크 드라이브가 있는 플스5가 출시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현재 판매하고 있는 플스5의 두 가지 모델, 디스크나 디지털 버전을 대체할 것이며 이로 인해 소니는 제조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직 외장 디스크 드라이브가 현재 디지털 에디션 장치와 호환되는지 여부는 확인되지 않았으며 곧 공식적으로 소니가 발표할 것이라고 추가적으로 주장했습니다. 또한 그는 플스6가 2028년에 출시된다는 소문이 있기 때문에 소니가 2023년 말까지 일반 플스5나 디지털 에디션 모델의 생산을 중단할 것이며 2024년에 탈착식 디스크 드라이브를 우선적으로 판매할 것으로 보인다고 주장했습니다. 루머가 확실한지 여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만 아무튼 내년인 2023년에는 플스5의 무언가 큰 전환점이 될 만한 무언가가 있지 않을까 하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기존 듀얼센스의 추가 기능을 넣은 플스5의 보급형 게임패드인 듀얼센스 엣지의 hands-on 영상들과 기능들이 공개되었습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정보로는 크기는 듀얼센스와 동일하며 핸들 주위에 그립감이 느껴지는 흰색 플라스틱 표면 영역이 더 넓어졌고 터치패드와 트리거에는 추가적인 텍스처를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또한 내장된 스위치를 사용해서 R2와 L2 버튼에 대한 트리거 장력을 프로필 설정에서 별도로 조절할 필요 없이 바로바로 취향에 따라 조절이 가능하며 백 버튼이 함께 제공됩니다. 스틱 캡들을 교체가 가능하고 스틱 모듈의 thumbstick은 자력 고정 방식이 아니고 힘을 줘서 고정시키는 방식이며 스틱 모듈은 레버를 이용해서 고정하는 방식입니다. 스틱 모듈의 하단 function을 길게 누르면 function 설정 메뉴가 나오며 function 키와 버튼을 조합하여 프로필 변경이 가능하며 배터리는 기존의 듀얼센스보다 다소 짧다고 밝혔습니다. 듀얼센스 엣지를 구매하면 컨트롤러와 함께 조개껍질 모양의 케이스가 제공되는데 케이스 안에 듀얼센스 엣지를 보관한 상태에서도 USB로 충전이 가능하며 기존의 정품 듀얼센스 충전 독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가격인데요. 플스5의 절반 가격에 해당하는 30만 8천원이며 2023년 1월 26일 이후에 전세계 동시 발매 예정입니다.
게릴라 게임즈가 호라이즌 세계관을 기반으로 별도의 온라인 프로젝트를 개발 중에 있으며, 새로운 등장인물과 독특하고 개성있는 모습을 특징으로 플레이어들은 호라이즌의 장엄한 야성의 여정을 함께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이를 위한 개발자 모집 공고를 냈다고 하는데요. 지난달 11월에도 국내 개발사인 NC소프트가 소니와 함께 호라이즌 IP를 활용한 신작을 개발하고 있다는 기사도 떴었죠. 소니와 NC 사정에 정통한 한 소식통은 NC가 소니의 유망 게임 IP를 활용해 신작을 만드는 사업 제휴를 추진하기로 양사가 잠정 합의하고 첫 협업으로 게릴라 게임즈가 만든 호라이즌 IP 신작을 NC소프트 내부 개발팀이 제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우선 게임 개발에 착수한 후 양사의 협업과 사업 제휴를 논의하는 선개발 후 협상 형태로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데, 양사 제휴가 최종 성사되면 호라이즌 IP 외에도 다른 IP를 활용한 게임 개발 등 포괄적 제휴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는 상황이라고 덧붙였습니다. NC소프트 내에서 호라이즌 IP 신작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곳은 리니지 IP 사업본부 산하 H시드 개발팀인 것으로 확인됐으며, 아직 소니와의 제휴가 오피셜로 확정되지 않은 탓에 구인 공고는 프로젝트 H 개발자 모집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올 한 해를 뜨겁게 달군 게임 중 하나죠. 바로 산타모니카 스튜디오에서 제작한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와 관련된 소식입니다. 산타모니카 스튜디오는 트위터를 통해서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 New Game Plus 모드를 내년 봄에 추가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는데요. 다회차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새 게임을 통해서 새로운 장비나 적들의 공격 패턴, 난이도 등의 요소들이 어떻게 추가될지가 궁금하네요. 자세한 사항은 추후에 공개한다고 합니다. 소니가 일부 게임의 데이터를 캡처하기 위해서 드론을 사용했다는 소식입니다. 게임 렌트의 기사에 따르면 그동안 소니는 최근 몇 가지 흥미로운 특허들을 출원함으로써 얼굴 애니메이션부터 햅틱 피드백을 통한 환경과의 상호작용까지 경쟁사보다 우위에 있는 타이틀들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독점적인 기술을 만들고 싶어하는 듯 보인다고 밝혔는데요. 특히 소니가 올해 5월에 출원한 특허는 개발자들이 게임 내 환경을 보다 현실적으로 만드는 것을 돕기 위해 드론을 사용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드론을 사용하는 구체적인 용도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드론을 통한 풍경 지도 제작에 사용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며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나 호라이즌 제로던의 플스5 리마스터 같은 작품에도 사용됐을 수도 있다고 하네요. 드론 특허를 통해 현대의 사진 측량 기술과 결합되어 엄청난 수준의 사실성을 자랑하는 게임 내 환경을 만들 수 있으며 소니의 퍼스트 파티 개발사들이 몰입감 넘치는 환경을 만드는 과정을 훨씬 더 쉽게 만들 수 있을 거라고 밝혔습니다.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의 마이크 이바라 사장은 회사의 연말 공식 업데이트에서 내년 블리즈컨의 개최에 대해서 밝혔습니다. 디아블로4와 오버워치2가 발표된 2019년 블리즈컨 이후 4년 만에 오프라인으로 블리즈컨을 개최하게 되는데요. 2020년 블리즈컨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취소가 되었고 2021년에는 온라인으로 열었지만 기존의 행사 규모보다 훨씬 작은 행사였죠. 올해는 사내의 성추문 사태와 게임 개발 집중으로 개최하지 않았는데요. 내년에는 4년 만에 개최하게 되는 블리즈컨 행사인 만큼 제대로 잘 준비해서 게이머들에게 재미나고 기쁜 소식들을 전해주면 좋겠네요. 추가로 올해 1월에 블리자드에 발표되지 않은 서바이벌 게임이 실제로 개발 중이었다는 몇 가지 보도가 나왔습니다.
2017년 7월부터 크레이그 아마이 수석 디렉터가 이 프로젝트를 맡아서 개발을 시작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는 현재 블리자드의 서바이벌 게임이 5년 이상 개발 중이며 2023년 7월이 되면 6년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블리자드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를 완성하는데 4년에서 5년이 걸렸고 오버워치 또한 취소된 프로젝트에서 개발을 넘겨받은 후 완성하는데 3년이 조금 넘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대다수의 triple A 게임들을 2년에서 3년 안에 끝내기 위해 노력하지만 블리자드는 게임 출시가 준비된 것으로 판단이 될 때 게임을 출시하고 있죠. 그렇더라도 6년의 개발 기간은 블리자드 입장에서도 많은 시간과 예산, 인력이 소요되기에 부담이 될 것이라고 기사에서는 밝혔습니다. 따라서 내년 어느 시점에 게임에 대한 정보를 공개할 것이며 2024년 이전에는 게임이 출시될 것이라고 기사에서는 예측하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2023년 1월 PS 플러스 월간 게임이 유출되었다는 소식입니다. 2021년 6월 11일에 플스5 버전으로 출시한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과 2018년 11월 14일에 플스4로 출시한 폴아웃 76, 그리고 2021년 8월 12일에 플스4와 플스5로 출시한 액시옴 버지 2가 2023년 1월 PS 플러스 월간 게임이 될 거라는 소식입니다. 12월 4주차 플스 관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호라이즌 온라인과 갓 오브 워 관련된 소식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 블리즈컨 소식도 굉장히 저에겐 개인적으로 좋았습니다. 제가 아내에게 내년의 목표는 블리즈컨 직관이라고 말했더니 엄청 웃던데 제발 현실이 되기를 소원해봅니다. 드디어 이번 주는 2022년의 마지막 주입니다. 연말 마무리 모두 잘 하시고요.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이기 때문에 건강 잘 챙기시고 새해에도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